여기 김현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공이 서 있다면 조금이라도 좀 쉽고 편하게 맞히면서 모으는 거는 좀 말은 좀 할 수 있지만 내가 공을 막상 쳐보면 잘 안 되는 공 중에 하나가 이런 배치예요. 근데 아니, 요거 이만큼 조금만 더 갈게요. 이 공을 이제 아까 우리 김혜님이 여기 있는 공을 역회전 7시를 주고 치시면 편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5시를 주고 치시면 되는 공이에요. 자, 보세요. 5시를 주고 편하게 90%를 치면서 부딪혀 주세요. 이렇게. 이게 많이 끌리냐? 얘 이게 잘하는데. 그렇죠? 다시 보세요. 그러니까 쉽게 끌리면서 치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일적구도 여기다가 힘조절해서 모을 수 있다. 근데 쉽게 끌리는 방법을 모르면 힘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 자, 보세요. 네.
치고 도망가.
아니, 그게 뭐냐면 이제
힘 조절이 안 되니까.
<coughs> 저하고 대화를 좀 더 나누시고, 아니면 제가 치는 거를 유심히 좀 보시고, 회원님이라면 이런 공을 칠 때 어떻게 끄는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라면 이걸 어떻게 쳤을 텐데. 꼭 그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역회전을 주면서 가볍게 나가게 툭 쳐주시면은 저 공이 정말 힘조절이, 어떻게 보면 제가 역회전 주고 치는 이유도 얘가 일적구가 1, 2, 2, 3 이렇게 와가지고 힘 조절이 잘 돼요.
너무 쉽게 쳐.
네?
너무 쉽게 쳐.
좀 어렵게 치세요.
우리는 땀이 나는데.
네?
띵그러니게 치는데 너무 쉽게 쳐.
일단 제가 이 끊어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 끊어치기에 뿅 가갖고 일명 이 당구에 이렇게 많이 빠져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든 이 끊어치기를 쉽고 편하게 치는 방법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에 이제 조금 좋아진 거지. 그전에는 힘 조절은 잘 못했었거든요. 이 점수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조금씩 깔끔해졌다는 거죠. 어떤 내가 이렇게 부딪혀만 주면은 저 공이 어떻게 갔다 온다는 걸 아니까. 지금 셌다. 그러면 지금 쳤던 힘을 생각해놓고 그거보다 조금 약하게 나가는 거죠. 약하게.
자, 보시면 이제 약하게 나갔으니까 얘가 아까보다 조금 낫잖아요. 아까보다는 조금 전보다는 낫다는 거.
볼은 오는데 볼이 안 맞아버려.
네? <laughs>
볼은 와서 모이는데 볼이 안 맞아.
자, 또 보시면
그리고
지금 7시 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니 조금 힘들게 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다 이렇게 해주면 다시지.
힘을 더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뭐 그런 느낌도 예, 맞을 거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빠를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공을 이제 이렇게 아닌 조금만 더 뒤로 빼볼까요? 자세가 어느 정도 나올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왜냐면 얘는 조금 찢어져 있면서 여기서의 어떤 기울기하고 이거는 좀 어느 정도 모을 수 있는 기울기를 해놓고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대신 내 수구는 맞고 일적권 저쪽 갔다가 이렇게 이 근처로 오게끔. 지금도 역회전 저는. 왜냐면 끌림이 좋으니까. 끌림이.
근데 간사님 역회전 하면은 왜 더 잘 끌리는 거죠? 왜 쉬운 거죠?
나도 몰라요. 자꾸 그런 거 물어보지 마셔. 그냥 역회전 주고 일단 쳐보셔. 내가 무슨 학자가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해보니까 나도
아,
잘 되더라.
일단 그런 거는 질문하지 마세요. 네.
<laughs>
이게 맞는 건지 이제 내가 해보니까
과학자가 아니고 과학자한테 물어볼게요.
네.
정회전 주는 거하고 역회전 주는 거하고 보니까 두께가 야 똑같은 걸 붙일 때 정회전 붙이면은 두께를 좀 더 두껍게 맞춰줘야 되고 제가 쳐보니까 역회전은 좀 더 얇게 맞춰주면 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게 맞는 건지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것도 맞는 말인데 오프로님이 질문한 거는 어우 그거 이해시키려면 제가 저기 미국 하버드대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봐야 돼.
과학자, 과학자.
난 그 설명 못 하겠어요.
물리학 전공이네.
자, 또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뭐 비슷한 느낌으로 지금 계속 밑으로 응용하는 느낌으로 이제 친다면, 자, 얘도 이제 이렇게 갖다 놓고 또 두께 90%에 5시 주고 내가 가볍게 내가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요거는 7시 주도 되지 않나요? 좀 더니까.
지금도 다.
상관없어요, 지금 보고. 네. 그렇게 자꾸 내가 5시 주고 치세요 그러면 5시도 한번 쳐보고 7시도 한번 쳐보고 그래서 좀 편한 걸로 치셔. 근데 게임에서는 내가 조금 더 도움받으려면은 역회전이 조금 더 편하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
이렇게 주면 조금 더 두껍게 맞는 느낌이 좀 두께를 빼고 쳐야 되는 건지.
네. 네, 알겠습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아니, 이쪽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아니, 뭔가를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이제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떻게 치면 좋을까요? 하얀 공으로 이 공을 일적구를 칠 건지, 아니면 이 수구로 이 공을 일적구를 칠 건지, 다음 공을 쉽고 편하게 많이 치는 방법을 하신다 생각하시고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이게 일적구, 아니면 나는 이게 일적구. 얘가 일적구. 선배님은
잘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얘를. 박혜님 아, 2대 2대 1. 자, 김혜님 2대 2. 자, 5% 잠깐만, 잠깐만.
네.
선택 잘 하셔야 돼. 자, 어떤 걸 찍을 거야? <laughs> 나라면 실전에.
내가 게임에서 이 배치가 나왔다 하면요.
그렇죠. 네. 나 아무 얘기도 안 했잖아요.
네. 저는
내 생각을 말을 해보는 거예요.
네. 전 저거요. 예, 예.
얘요? 그럼 얘가 우승했네. 3대 2니까. 네. 저한테 질문해보세요. 어떤 거 칠 거냐고.
어떻게 칠 거예요? 치실 거예요?
저요?
예.
난 얘 쳐요. 얘 안 치고.
이건 너무 어려워.
왜냐면요, 이런 거라는 거죠.
뭐
이거 치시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거 쳐갖고 얘 맞으면서 일로 모으는 거 모르시잖아요. 그럼 하나 더 알고 있으면 더 좋다라는 얘기 하는 거예요, 저는. 이 공으로 얘 쳐서 얘 맞히는 거,
쉬워.
뭐, 하나 맞히는 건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모으려면은, 내가 지금 여기다 세워놓고 질문했잖아요. 어떤 걸 일적구 삼아서 치실 거냐. 대충 본 거예요. 예. 난 무조건 얘 쳐요. 얘 절대 안 쳐요. 자, 이제 보세요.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나는 1, 2로 얘를 맞출 거고, 얘는 100% 치면 일로 가죠? 요렇게 좀 조금 더 얇게 치면서 입사 반사 이렇게 내려오게. 그러면서 나는 회전력으로 많이 치는 거예요. 밀어서. 한번 보세요.
이런 방법을 좀 알고 계시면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건 봤는데 이쪽 요걸 쉽게 살짝 당겨가지고 다
그거는 한번 해보시면 생각하신 것만큼 이렇게 이쁘게 못 모아요. 네. 그 공은 네.
이게 가게 딱 보니까 또 고정해가지고
또 그것도 알고 계시니까 요것도 한번 보셨으니까 요것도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자, 요번엔 하나만 더 하고, 네. 하나만 더 하고. 자, 요번엔 얘가 공이 이렇게 있어요. 자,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공을 치지 않은 조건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추는 조건으로 얘를 모을 수 있는 분. 그러면 여기 나와서 칠 수는 없겠잖아요. 얼굴 공개가 안 되니까. 설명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들어가자마자 땅.
그러면 일적구 아니면 내수구, 일적구가 어떻게 오겠다. 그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두께 얼마 치면서.
일적구는 90%.
네, 그러면서요. 당점 몇 시?
3시 정도요.
그러면
아, 4시. 4시.
잠시만요. 그러면 일적구가 현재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기울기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네.
그러면 한 4 정도라고 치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면 안 나오네? 나오네. 그러면 지금 이 공이 일적구가 어떻게 어떻게 갔다 올지 혹시 아세요? 이런 기울기에서 모아 치시려면?
아, 정정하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또 해보세요.
50% 두께에 4시 땅.
네. 없어요. <laughs> 그냥 듣자마자 없어요 했어요. 왜냐면 이 공은요 정말 어려운 공이에요. 이 공을 일적구 삼아서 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얘를 일적구 삼아서 치면서 얘를 맞추면서 얘를 돌려서 이쪽으로 오게끔 하려면 얘는 느낌상 설명을 드리면 1, 2, 3로 올 수가 없는 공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치느냐? 리버스 엔드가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장, 장, 단으로 떨어지게 이렇게 오게끔 하는 거예요. 난이도가 엄청나게 센 거죠.
10 중에서 <laughs>
10, 10, 10. 네. 자, 한번 보시죠. 당점 아까 뭐 3시, 4시 그 정도면 괜찮은데 이 일적구가 어떻게 오는지를 아셔야 돼. 이 일적구가. 아니, 야, 뭐냐.
TV 바꾸시죠.
아니에요.
건조해.
뭐 그런 어떤 방법을 일단 내 공에 회전을 많이 주니까 얘는 일단 안 넘어갈 거예요. 근데 얘가 일적구가 1, 2, 3 이렇게 오게끔 하는 게 정말 말이 쉬운 거지 잘 안 돼요, 나도. 자, 한번 보세요. 조금만 더 거리 틀어서 놓고 회전만 주고 땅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치지 않은 이상은 안 되는 공이에요. 아, 이것도 약하다. 일적구가. 이 방법이 여기서는 그나마, 예, 얘는 안 넘어가니까 얘만 내가 입사각 반사각으로 치면 되는 공이에요.
두께는
두께는 무조건 90% 친다고 생각하고 치셔야지. 100% 치면서 얘 맞출 수가 없어요.
칩니다.
그리고 그게 편한 방법이고. 보세요. 저 공이. 다시 보세요. 얘가 안 맞았잖아요. 예. 이제 이 공이 이렇게 많이 내려오게끔 정말 강샷으로 치셔야 돼. 강샷. 조금 뭐 이해가 좀 되셨나요?
네.
예.
짧아지는구나.
끝날까요? 하나만 뭐 더 할까요? 뭐 또 질문 있으면. 그건 일단 편한 대로 하시고. 뭐 또 궁금한 거, 밀어치기, 원쿠션, 뭐 다른 거. 규민님.
입력할 게 너무 많았어.
아니, 이거 잠깐 눈으로만 살짝 보시는 거예요. 강의 내용은 이게 아니고, 강의 내용은 아까 이거였잖아요. 오늘 주제가 이거잖아요, 이거. 오늘 주제가 이거였고, 다른 거는 그래도 한 번만 봐두시면 조금 좋다 생각에 눈으로만 보시라는 거죠. 연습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나가서 연습하시는 건 이 공을 연습하시는 거지. 예. 이 공을 연습하시는 거지. 그거 연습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눈으로도 배우고 귀로도 배우고 할 수 있잖아요. 한번 봐두시는 것도, 아, 이럴 땐 이렇게 치는 것도 있네? 그거 한 번만 봐뒀어도 나중에 게임 치면서 조금 도움받을 수 있다. 아니면 끌어치기 어떻게 하는 게 쉽고 편하게 치는지 그런 거 질문. 예.
또 아니면 뭐 어떤 거?
지금 요 배치도 혹시 각구로 바로 끄시나요?
네. 아니요.
모아치기 하려면은?
지금 배치?
예.
지금 배치 할 수 있겠네. 두께 빼면서. 자, 중심에서 브릿지하고 큐하고 같이 움직일게요. 질문하셨으니까 100%에서. 네, 이쪽으로 움직였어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7시로. 두께 좀 빼야지. 두께 빼고 제 돌려서 이렇게 내려오게 하고 있잖아요. 아, 조금 약했네.
그러면은 지금 만약에 지금 7시 주셨잖아요.
네. 네.
똑같은 두께에서 5시를 준다고 해도 맞나요?
네. 네.
그러면 두께 뺄 필요는 없네요. 그냥 치면 되네요. 두께 똑같이 해도.
그게 아니라
네.
조금씩 편안하게 실전에 잘 끌린다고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치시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상대가 나보다 좀 센 고수예요. 그럼 잘못하면 5시는 이렇게 밀려나갈 수도 있고 많이 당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든다면. 근데 7시는 그냥 편안하게 가요.
어.
5시는 약간 이렇게 밀거나 당기거나 이렇게.
근데 저는 똑같은 두께에서 당점만 변화시켰는데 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갖고요.
네. 아까 아침에 어떤 설명한 거 그거 좀 더 하시면 좀 달라지실 거예요. 그리고 하단 당점을 정확하게 주시고 그냥 부딪혀만 주시면은 돼요. 하단 당점을 정확하게 못 치셔. 또 여기를 겨냥했다가 뒤로 빼갖고 앞으로 나갈 때 여기 때리는 분도 있고 여기 때리는 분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옆에서 치는 걸 제가 자꾸 유심히 봐야 돼요. 매 눈으로. 본인은 잘 모르셔. 예. 그리고 이렇게 대충 서갖고 연습하시는 분은 어떻게 이해시키기가 참 힘들어요. 예. 서서 치시면은 중심을 주고 쳐도 이게 하단같이 보여요. 순간. 그리고 안 끌리니까 세게 치는 거예요. 뭐야, 왜 이렇게 세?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아카데미인데 어떻게 중단을 주고 끌어치기를 친다고 생각하세요? 하단이 끌림이고 상단은 밀림인데 중단은 뭐예요? 중단.
주겠지.
죽여치기도 아니에요. 중단은 죽여치기가 아니라고요. 정지다마.
스탑.
스톱.
스탑 볼.
스톱. 근데 내가 우측 회전을 주고 중심을 치니까 우측으로 움직였다가 이렇게 맞는 거라는 거죠. 그냥 그렇게만 가볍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질문 없으면 여기까지만 하고요. 일단 뭐 나가서 연습하실 분은 하고, 저는 이거 뭐야 이거? 얘 또.